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책임지는 시니어 건강 25시 TV입니다.
시니어 건강 25시입니다.
날씨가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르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혈관입니다. 찬바람이 불면 혈관은 수축하고 피는 끈적해지기 마련이죠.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겨울철 심뇌혈관 질환 사망자 수가 여름철보다 약 30%나 급증한다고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꼭 챙겨 먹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진 겨울철 별미 과메기입니다. 많은 시니어분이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을 가장 걱정하시죠. 나이가 들면 혈관벽에 찌꺼기가 쌓이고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진행되기 쉬운데요. 이때 과메기가 구원투수가 될 수 있습니다. 과메기는 꽁치나 청어를 찬바람에 말리면서 영양분이 농축된 상태입니다. 특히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오메가-3 DHA, EPA 함량이 일반 생선보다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천연 혈관 세정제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제 지인 한 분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60대 후반의 이 어르신은 겨울만 되면 손발이 너무 차서 잠을 못 주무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겨울 내내 제철 과메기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나서부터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손발이 훈훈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비싼 영양제보다 제철 음식 한 접시가 몸에 더 잘 맞는다는 증거죠. 또한 과메기는 말리는 과정에서 비타민 D가 일반 생선보다 몇 배나 늘어납니다. 이는 뼈 건강을 지켜줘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피가 맑아지는 보약이자 뼈까지 튼튼하게 해주는 일석이조의 음식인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혈관에 좋은 과메기가 뇌 건강에도 기가 막힌 효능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시니어분들이 암보다 더 무서워한다는 치매 예방의 핵심 열쇠가 바로 이 과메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에이, 생선이 어떻게 치매를 막아? 라고 생각하시나요? 잠시 후 5분 뒤에 뇌세포를 다시 살려내는 과메기의 놀라운 비밀과 함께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주의사항까지 한꺼번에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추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시니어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치매 예방과 과메기의 상관관계에 대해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뇌의 60%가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래서 좋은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과메기의 풍부한 DHA 성분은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흐름을 도와 기억력을 향상하는 데 탁월합니다. 요즘 자꾸 열쇠를 어디 뒀는지 모르겠다, 방금 하려던 말이 생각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과메기를 드시는 것이 뇌 영양 공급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자녀분들도 꼭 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부모님이 깜빡깜빡 하신다고 걱정만 하지 마시고 이번 겨울에는 과메기 한 세트를 꼭 선물해 보세요. 머리가 맑아지는 식사법으로 부모님의 뇌 건강을 챙겨드리는 것이 최고의 효도입니다. 실제로 생선을 주 2회 이상 섭취하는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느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양이 응축된 과메기는 시니어들의 기억력을 지키는 든든한 파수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몸에 아무리 좋은 산삼이라도 체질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과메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좋다는 말만 믿고 드셨다가는 오히려 병원 신세를 지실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대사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을 위해 제가 오늘 과메기 섭취 시 절대 주의해야 할 분들 유형 3가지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분들은 바로 통풍이나 요로 결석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과메기에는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퓨린이 우리 몸속에서 분해되면서 요산이라는 찌꺼기를 만듭니다. 보통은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수치가 너무 높아지면 관절에 쌓여 칼로 베는 듯한 통증을 유발하는 통풍 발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메기 한 번 맛있게 먹고 며칠을 앓아누웠다는 분들이 바로 이 경우입니다. 모르고 먹으면 병을 키우는 꼴이 되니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피하거나 아주 소량만 맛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입니다. 과메기는 꽁치를 말린 것이라 지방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기름이 혈관에는 좋지만 소화하기에는 꽤 묵직하거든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하거나 배탈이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소화효소가 줄어든 상태라 과식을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과메기를 드실 때는 꼭 쌈채소나 해조류와 함께 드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미역의 알긴산 성분이 지방 흡수를 조절해주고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혈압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부분인데 바로 초장입니다. 과메기 자체는 건강식품이지만 듬뿍 찍어 먹는 초장에는 생각보다 많은 설탕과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과메기를 약으로 드시려다가 초장 때문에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초장 대신 저염된장에 마늘을 듬뿍 넣어 찍어 드시는 것이 혈압 관리와 비린내 제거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독이 되는 사람과 약이 되는 사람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과메기를 먹을 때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이고 우리 몸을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 시니어분들의 약해진 소화력을 돕고 막힌 혈관을 더 시원하게 뚫어줄 과메기 찰떡궁합 3가지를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과메기 한 쌈 싸드실 때 물미역이나 다시마가 빠지면 서운하시죠? 단순히 식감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과메기는 말리는 과정에서 오메가-3가 응축되지만 동시에 지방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이때 해조류 속에 풍부한 알긴산 성분이 구원투수로 등장합니다. 알긴산은 우리 몸속에서 강력한 스펀지 역할을 합니다. 과메기의 기름진 성분이 혈액으로 너무 급격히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속에 남아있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즉 과메기가 혈관을 뚫어준다면 미역은 그 찌꺼기를 밖으로 실어 나르는 청소차 역할을 하는 것이죠. 특히 평소에 나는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미역과 다시마를 평소보다 2배 더 많이 곁들여 드시길 권장합니다. 두 번째 궁합은 바로 마늘과 쪽파입니다. 과메기 특유의 냄새 때문에 손이 안 간다는 분들, 이 이야기를 꼭 들으셔야 합니다. 마늘의 알싸한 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과메기의 비린내를 유발하는 산화 성분을 중화시켜 맛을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알리신은 과메기의 풍부한 비타민 B1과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활성 비타민으로 변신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피로를 풀어주는 자양강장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쉽게 기운이 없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울 때가 많으시죠? 이때 마늘과 쪽파를 곁들인 과메기 한 쌈은 시니어분들의 원기를 회복시키는 최고의 겨울철 스태미나 식이 됩니다. 쪽파의 비타민C 또한 과메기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니 아끼지 말고 듬뿍 넣어 드세요. 마지막 세 번째 궁합은 신선한 쌈채소, 특히 배추와 깻잎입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치매 예방을 위해 과메기를 드신다면 이 조합은 필수입니다. 과메기의 DHA 성분은 뇌 영양 공급에 탁월하지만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산패될 수 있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때 배추와 깻잎에 들어있는 풍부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DHA의 산패를 막아주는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즉, 뇌로 가야 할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안전하게 전달되도록 돕는 것이죠. 특히 깻잎은 특유의 향이 신경을 자극해 머리를 맑게 해주고 기억력을 높여주는데 시너지를 냅니다. 쌈을 싸드실 때 배추의 아삭함과 깻잎의 향긋함을 함께 즐기시면 맛은 물론 여러분의 뇌 건강까지 든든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로 과메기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박이나 참외 같은 성질이 차가운 과일은 과메기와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과메기는 꽁치나 청어가 발효되면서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매우 높아지는데 이 지방 성분은 우리 위장에서 분해되기 위해 충분한 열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때 수분이 많고 성질이 차가운 과일이 들어오면 위장의 온도가 일시적으로 뚝 떨어지면서 소화효소의 활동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식품 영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소화되지 않은 지방산이 장으로 바로 내려가면 삼투압 현상을 일으켜 극심한 설사와 복통을 유발하는데, 특히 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은 시니어분들은 이러한 냉복통 증상으로 며칠간 고생하실 수 있으니 과메기를 드신 후 입가심으로 차가운 과일을 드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조합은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입니다. 많은 분이 과메기의 기름진 맛을 씻어내기 위해 탄산음료를 찾으시지만 이는 뼈 건강을 생각하는 시니어분들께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과메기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을 주는 식재료인데 탄산음료 속의 인산 성분이 이 칼슘의 흡수를 완벽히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인산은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소화되지 않는 불용성 염을 형성하고 이를 대변으로 배출시켜버릴 뿐만 아니라 심지어 혈액 속의 칼슘까지 빼앗아 밖으로 내보내는 성질이 있습니다. 실제로 신진대사 관련 연구들을 살펴보면 인산 섭취가 높을수록 뼈의 밀도가 낮아진다는 결과가 많은 만큼 과메기의 귀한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하시려면 탄산음료 대신 따뜻한 물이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녹차를 곁들이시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삼겹살이나 튀김 같은 기름진 육류 요리를 과메기와 한 상에 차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과메기 자체가 이미 바다의 고기라 불릴 만큼 지방 함량이 높은데 여기에 포화지방이 가득한 육류를 더하면 간과 췌장에 엄청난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지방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쓸개즙이 분비되어야 하는데 과도한 지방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담낭이 무리하게 수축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평소 담석이 있거나 담낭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은 급성 담낭염이나 췌장염 같은 치명적인 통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임상 사례들을 보더라도 단백질과 지방의 과잉 섭취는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과메기는 반드시 기름기 없는 해조류나 채소와 곁들여 지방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조합만 꼭 피하셔서 올겨울 과메기를 보약처럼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과메기를 드실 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딱딱하고 질긴 식감으로 인해 치아나 턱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인데, 몇 가지 간단한 요령만 알면 누구나 부드럽고 안전하게 과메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과메기를 손질할 때 결대로 길게 찢기보다는 결 반대 방향으로 어긋나게 썰어주면 근육 조직이 끊어져 씹기가 훨씬 수월해지며 껍질을 벗길 때 머리 쪽에서 꼬리 쪽으로 한 번에 매끈하게 제거해야 질긴 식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미 딱딱하게 굳은 과메기라면 요리 전 소주나 정종을 섞은 물에 5분 정도 잠시 담가두는 것이 좋은데, 이는 알코올 성분이 단백질을 연하게 만들어 식감을 부드럽게 할 뿐만 아니라 혹시 남아있을지 모를 비린내까지 말끔히 잡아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치아가 많이 약해진 분들이라면 과메기를 생으로 드시기보다 찜기에 살짝 쪄서 드시는 방법을 강력히 추천해드리는데, 뜨거운 증기가 과메기 속까지 스며들면 딱딱했던 지방과 살이 말랑말랑해지면서 마치 잘 구워진 생선 살처럼 부드러운 질감으로 변하게 됩니다. 실제 치과 전문의들의 조견에 따르면 노년기에는 딱딱한 음식을 씹다가 치아에 미세한 금이 가는 치아균 열증후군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무리하게 생으로 드시기보다는 이렇게 수분을 더해 부드럽게 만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과메기를 쌈으로 드실 때도 질긴 생미역 대신 살짝 데친 곰피나 부드러운 상추를 선택하시고 마늘이나 쪽파 같은 향신 채소도 잘게 다져 곁들인다면 턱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과메기의 깊은 풍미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안전한 섭취법으로 치아 걱정 없이 마음껏 과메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왕 좋은 과메기를 먹기 위해 어떠한 과메기가 좋은 과메기인지 궁금하시죠? 이 부분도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좋은 과메기를 고르실 때는 눈으로 먼저 윤기를 확인하셔야 하는데, 겉면이 마르지 않고 기름기가 자르르 흐르며 속살은 검은빛이 아니라 붉은 초콜릿색을 띠는 것이 가장 신선하고 맛이 좋습니다. 만약 살이 너무 딱딱하게 말라있거나 손으로 눌렀을 때 탄력이 없다면 이미 수분이 다 빠져 풍미가 사라진 상태이고, 반대로 너무 물렁하거나 비린내가 역하게 올라온다면 건조 과정에서 변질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수산물 유통 관련 연구에 따르면 적정 온도에서 잘 건조된 과메기는 불포화 지방산의 산패가 적어 고소한 맛이 강하지만 잘못 고른 제품은 오히려 산패된 지방으로 인해 배탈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피셔야 합니다. 이렇게 고심해서 고른 과메기를 한꺼번에 다 드시지 못할 때는 보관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가장 큰 실수는 상온이나 일반 냉장실에 며칠씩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과메기는 공기와 접촉하면 지방이 빠르게 산화되어 맛이 변하고 발암물질인 과산화 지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남은 과메기는 한 번 드실 만큼씩 소분하여 랩으로 꼼꼼하게 밀봉한 뒤 지퍼백에 한 번 더 담아 공기를 완전히 빼고 냉동실에 보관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냉동 보관된 과메기를 다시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살이 딱딱해지고 비린내가 심해지므로 드시기 한두 시간 전에 실온에서 자연 해동하거나 먹기 직전 쌀뜨물에 살짝 담갔다가 건져내어 수분을 닦아주면 처음 샀을 때처럼 쫀득하고 담백한 맛을 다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과메기를 단순히 생으로만 즐기던 방식에서 벗어나 소화가 잘 되는 따뜻한 요리로 변신시키면 위장 기능이 약해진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겨울 별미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과메기를 무와 함께 푹 졸여내는 조림 요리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훌륭한데 무에 들어있는 천연 소화 효소인 디아스타아제가 과메기의 단백질과 지방 분해를 도와 속을 편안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무의 시원한 성질이 과메기의 비린 맛을 마법처럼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조리하실 때는 냄비 바닥에 물을 두껍게 깔고 그 위에 과메기와 칼칼한 고춧가루, 간장, 그리고 살균 작용이 뛰어난 생강과 마늘을 듬뿍 넣은 양념장을 얹어 은근한 불에 졸여내면 딱딱했던 과메기 살이 마치 소고기처럼 쫄깃하고 부드러워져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도 밥 반찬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과메기를 생으로만 먹는 게 아니라 생으로 못 먹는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레시피로도 즐겨 드시는데요. 또 다른 별미로는 과메기에 계란옷을 입혀 구워내는 과메기전이 있는데 이는 생식보다 소화율을 훨씬 높여주는 조리법으로 실제 조리과학 논문에 따르면 생선 단백질에 열을 가하면 분자 구조가 느슨해져 체내 흡수가 더욱 용이해진다는 점을 활용한 것입니다. 과메기를 한 입 크기로 썰어 밀가루를 살짝 묻히고 노란 계란물을 입혀 지져내면 과메기 특유의 오메가-3 지방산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고소함이 극대화되며 평소 비린내 때문에 과메기를 멀리하셨던 분들도 거부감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영양 간식이 됩니다. 이러한 가열 조리법은 겨울철 차가운 음식을 먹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위장장애를 예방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우리 시니어 시청자분들의 겨울철 면역력 관리에도 큰 보탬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특별한 요리법들로 이번 겨울에는 과메기를 더 건강하고 다양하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이렇게 겨울철 보약 같은 과메기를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기시는 방법들을 자세히 나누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몸에 좋은 음식도 제대로 알고 먹어야 진짜 내 몸에 살이 되고 피가 된다는 사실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위장 기능이 예민하고 뼈와 혈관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강조해드린 나쁜 궁합 음식들은 꼭 기억하셨다가 식탁 위에서 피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날씨가 추워질수록 우리 몸은 움츠러들기 쉽지만 제철 맞은 신선한 과메기 요리로 영양을 듬뿍 채우시면 올겨울 추위도 끄떡없이 이겨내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배운 작은 습관 하나를 일상에서 바로 실천하는 마음가짐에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 식탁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활기찬 100세 인생을 위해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눈높이에서 가장 쉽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웃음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